뭐 별안간. 야, 너가 이러고 있으니까 연예인 티셔츠 입은 거 같아.
하나, 둘, 셋.
이거 구매만 해야 돼? 이게 내 거 맞지? 여기 있던 거 내 거.
축제 들어 축배 랑마 birthday. 다 엎질렀어, 다 엎질렀어.
아, 나 지금 할래.
던져줘야지 하늘로. 이게 뭐야?
아, 이게 왜, 왜? 아, 이거 왜 자꾸 안 따지지? 게임해야 되는데?
한 분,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아니 대낮인데도 많이 들어오시네. <laughs> 뭐 사셨어요? 에이알 티켓 왔어. <laughs> 저도 에이알 티켓 왔어요. 콘서트 티켓 왔어요. 런진이 그 이거 할인해서 팔았었잖아요. 콘서트랑 이 티켓까지 해서 얼마였지? 사만 원인가? 기억이 안 난다. 아무튼 런진이 시킨 게 오늘 아침에 눈 뜨자마자 엄마가 택배를 던져줘서 저 어제 출고했더니 오늘 아침에 왔더라고요. 뜯어볼, 아무튼 뜯어볼게요. 사만 오백 원이다. 사만 오백 원. 응, 하나도 안 보여. 어떡해, 어떡해, 너무 좋아. 뜯어보겠습니다. 하자 진짜 많대요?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다 하자가 혹시 나오면 여러분들이 다 증인이니까. 헉! 여기 써있다. 비욘드, 비욘드 무식이. 엔시티드림 비욘드 런진. 런진. 아무튼 너무 예뻐. 이거 콘서트 굿즈예요. 콘서트 굿즈. 이거 콘서트 굿즈. 헉, 개 이쁘다. 말도 안 돼.
아, 너무 좋아. 어떡하지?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요, 포토카드가? 물론 우리 런진이는 뽀얘도 예쁘지만 너무 뽀얀데? 아, 요렇게 두 종인가 봅니다. 아, 이건 종인가 그냥? 헉, 뭐야? 전 하자 없는데요? 또 잘 봐야 돼. 하자 없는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요렇게. 헉, 에버. <laughs> 너무 예쁘다. 진짜. 말도 안 돼. 뭐라고 써있냐면 초대합니다. 초대합니다. 누구를 초대해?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같이 재미있고 새로운 추억 만들어요. <laughs> 런진아. 너무 예쁘다. 나 진짜 사길 잘했다. 이게 뭐지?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봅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네요. 이게 홀로그램이야, 홀로그램. <laughs> 홀로그램. 이걸 빨리 뜯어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 아이 뭐야, 라이브 켰는데 많은 분들이 스쳐 지나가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아무튼 하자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끌게요.
얘다.
아메리카노 구매해도 특전 받을 수 있어요. 아, 받을 수 있어요? 저 아메리카노 하나랑 다쿠아즈. 다쿠아즈 어떤 게 제일 잘 나가요? 말차로 주세요.
사람들에게 피해는 주지 않을 정도로 조금만 뛰도록 하겠습니다. 트리 뭐라고 그러지? 트리 트리 저기 저기 나가는데.
차원이 다른 밥솥 고르는 법. 아이알 센서만 확인하면 끝!
이, 이 떡볶이 뭐야? 아이언이자 냉동 보관반 모드로 주고 필요할 때 꺼내서 보면 다시
뭘 먹어야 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뭘 먹으면 좋을지.
제가 연남동에 비옥이라는 스티커샵? 소품샵을 들렸어요. 그래서 탑로더 꾸밀 스티커를 샀거든요. 근데 여기 젤리팩토리 여기 스티커가 약간 그런 쫌쫌따리한 그런 아무튼 꾸밀 때 쓰기 좋은 스티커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만 살라다가 이거 만 원짜리 랜덤팩인데 그냥 한 장에 이천오백 원씩인데 이거 만 원짜리 랜덤팩 있길래 그냥 만 원짜리 하나 샀어요. 그래서 이거 뜯어볼게요.
아, 너무 예쁘다. 음, 음. 아, 너무 예쁘다. 헐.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음, 진짜 예쁘다. 아, 진짜 많이 들어있다. 헉, 뭐야? 너무 귀엽다. 이렇게 들어있네요. 요거, 어, 아, 이거 양면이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에 일곱 장이니까, 음, 하나에 천사백 원 정도? 약 천사백 원? 맞나요? 칠, 사, 십팔 맞네? 원래 이천오백 원이에요. 헉, 진짜 예쁘다. 이거 폴코 할 때 진짜 잘 쓰겠다. 이거는 수박하면 생각나는 한 분이 있죠? 마크씨. 마크씨 폴코 할 때 써야겠네요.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이 반짝이가 진짜 예쁜 것 같아. 요 반짝이가.